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할 내용은 이제 환율이 천삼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그죠? 며칠 됐는데, 그래서 누가 질문을 했어요. 지금 환율이 너무 높은데 환헤지 이티에프로 갈아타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환노출 이티에프를 할 것이냐, 환헤지 이티에프를 할 것이냐. 어, 미리 결론을 내리면, 자, 환율의 방향을 그냥 못 맞힐 것 같으면 그냥 환노출 이티에프에 STAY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코덱스 에스앤피 오백 티알과 코덱스 에스앤피 오백 환헤지 선물 이티에프를 비교를 해보겠는데, 자, 종목 코드는 요렇고, 일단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 티알이 상장된 이후에, 어, 현재까지 칠월 팔일까지 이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어, 그냥 모르면 코덱스, 어, 티알 이티에프에 가만 놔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죠? 환헤지를 탔다면 지금까지 마이너스 사 점 구육 퍼센트 손실이에요. 그리고 타이거와 킨덱스는 수익률이 똑같습니다. 분배금 재투자는 따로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재투자를 하더라도 티알을 이길 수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가와 환율의 방향을 알 수 없다면, 어, 그냥 환노출 이티에프가 좋다. 그러면 이제 환율이 저환율에서 고환율로 갈 때 환노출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환율이 이제 고환율에서 저환율로 갈 때 환헤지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경우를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자, 물론 이게 가장 최선의, 어, 선택 사항이긴 하지만 backtesting이니까 이렇게 가능하지, 뭐 답을 알고 시뮬레이션 해보는 것이잖아요. 그죠? 현실은 환율의 방향을 전혀 알 수 없으니 환노출, 환헤지, 환노출로 갈아타고, 아, 갈아타면서 스위칭하고 말고는 여러분 본인이 선택해야 됩니다. 뭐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뭐 제가 어떻게 뭐 환율의 방향을 알겠습니까? 그죠? 지금 환율이 천삼백 원에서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여러분도 모르고 저도 모르죠. 그래서 backtesting 기간은, 자, 요 기간 동안 왜 하필 요 기간이냐, 오월 십이일에서 유월 십삼일 요 기간을 왜 했냐. 자, 환율이 이렇게 급하락했다가 급상승하는 구간입니다. 그죠? 그래서 둘 다 환차손도, 아, 환차익도 먹고 주가 상승도 먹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죠? 환노출, 환헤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어, 양방향으로 환차익도 먹고 주가 상승도 먹고 하면 더 좋겠지만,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요 기간 동안 일단 이 달러 원, 아, 달러 원 환율 차트입니다. 환율 차트. 아래 이제 A 기간, B 기간, A, B 기간 모두 그냥 난 잘 모르겠다. 아, 환율의 방향 모르겠다. A, B 기간 모두 환노출 코덱스 에스앤피 티알에 투자한 각, 그리고, 어, 두 기간 모두, 어, 환헤지 에스앤피에 투자한 얼, 그리고 이제 환율의 방향을 기가 막히게 맞춰가지고 A 기간에는 환헤지, B 기간에는 환노출에 투자한 병의 수익률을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투자금은 백만 원입니다. 자, 일단 먼저 요 기간 전체 갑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예요.
최종 자산은 백만 원이 구십구만 팔천칠백 원이 됐다. 을의 수익률은, 자, 환 헤지를 탄 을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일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최종 자산은 백만 원이 구십팔만 삼천백 원이 됐다. 그러면 이제 환차익과 주가 상승을 모두 먹은 병의 수익률을 알아보면 A 기간 동안 병의 수익률은 육 점 칠칠 퍼센트예요. 자, A 기간 동안, 자, A 기간, B 기간, 자, 병을 보면, 자, A 기간 동안의 병의 수익률은 A 기간 동안에는 이제 환헤지를 탔으니까 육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 육 점 칠칠 퍼센트. 그리고 B 기간 동안 환율이 상승할 때는, 자, B 기간 동안에는 또 환노출을 타가지고 손실을 막았어요. 손실을 적게 막았습니다. 그래서 병 같은 경우에는, 어, A 기간, B 기간 동안 주가 상승, 환차익 모두 먹은 병의, 어, 어, 수익률은, 수익률은, 어, 병의 최종 자산은, 어, 백일만 이천육십 원이 됐네요. 자, 보셨죠? 그래서 백만 원 투자 시 갑은 구십구만 팔천 원이 됐고, 을은 구십팔만 삼천 원이 됐고, 병은, 어, 환, 어, 환노출에서, 어, 환헤지, 아, 환헤지에서 환노출, 언헤지네요. 언헤지. 자, 환노출에서 환헤지로, 어, 방향을 기가 막히게 잘 맞춰가지고 갈아탄 병은 이렇게 수익을 봤다. 그런데 이제 이거는 아주 운 좋은 경우죠. 그죠? 방향을 둘 다 맞춘 경우잖아요. 그죠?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필 운 나쁘게 방향을 또 완전 거꾸로 탄 그런 경우도 있겠죠. 정이라는 사람이 방향을 완전 거꾸로 탔습니다. 그래서 환율 하락기에는 환노출을 타고 환율 상승기에는 환헤지를 탄, 어, 정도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A 기간 동안 정의 수익률은, 자, 정의 수익률은 A 기간 동안, 자, 요 기간입니다. 그죠? A 기간 동안에는, 어, 하필 환노출을 타가지고 이 점 칠이 퍼센트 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또 B 기간 동안에는 환노출을, 아, 환헤지를 타가지고 B 기간 동안에는 손실이 커졌다. 이랬을 때 정의 수익률은, 자, 정 어디 갔냐? 어. 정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육 점 삼오 퍼센트네요. 그래서 백만 원이 구십삼만 육천 원이 됐다. 최악이죠, 최악. 이거는 최고고 이거는 최악입니다. 그죠? 병은 아주 운이 좋아야 되고 확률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확률 이십오 퍼센트예요. 병정. 정은 아주 운이 없어야 한다. 운 나쁠 확률 이십오 퍼센트다. 자, 현실에 여러분이 병이 될지 정이 될지는 아무, 어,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이, 이, 그런데 이 지금 환율이 이제 천삼백오 원인데, 자, 이 환율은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어, 이 환율이 높은가요? 낮은가요? 뭐 최근에 뭐 이 최근 뭐 십 년 동안에 거의 뭐 최고 환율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높다고 생각하고 이제 환헤지로 갈아타려는 사람이 있겠죠. 그죠? 그래서 천삼백오 원이 자, 지금 더 올라갈 것 같은가 내려갈 것 같은가. 자, 환율의 방향은 종잡을 수 없기에 만약 지금부터 앞으로 이 천삼백오 원에서 어, 환율이, 환율이 하락하고 주가 상승기에 환노출을 탄다면, 자, 환노출은 그냥 디폴트 값입니다. 그죠? 그냥 뭐 주가가, 아, 환율이 올라가든 환율이 내려가든 그냥 환노출을 계속해서 탄다면 앞으로 환율이 천삼백오 원에서 내려온다면, 자, 주가가 올라간다면, 자, 환율이 내려온다면 그냥 쏘쏘입니다. 쏘쏘. 늘 하던 것처럼, 그죠? 그런데 운 나쁘게 방향을 못 맞춰가지고 환율이 천삼백오 원에서 더더 올라가 버렸어요. 주가는 더더욱 더더 떨어져, 이, 어, 떨어지는 요 시기에 하필 환헤지를 타버렸다. 그래서 앞으로 환율이 천삼백오 원에서 더 올라간다면 아주 나쁘겠죠. 최악입니다. 최악. 그런데 또 삼. 자, 현실에서 환율의 방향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이, 자, 환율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환노출, 환헤지, 환노출로 이렇게 스위칭을 하고자 하는 사람은 병에 가까운 사람일까요? 정에 가까운 사람일까요? 자, 여러분이 병이 될 수 있을까요? 정이 될 수 있을까요? 자, 그거는 뭐 여러분 본인이 가장 잘 알겠죠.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 본인이 판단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상 그분한테 답변이 됐으면 좋겠네요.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